엘리하이 엘리하이 안녕하세요. 저는 엘리하이를 학습하고 있는 초삼 손예은입니다. 지금부터 엘리하이의 장점을 장점 다섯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.
첫 번째,
다양한 과목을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재미있게 학습을 하다 보면은 지겹지도 않고 공부에 흥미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
두 번째,
엘리하이에는 단위 쪽지가 있어서 무슨 숙제를 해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
세 번째,
엘리하이 공부가 학교 공부랑 비슷해서 미리 예습을 하고 가면은 학교 공부가 더 쉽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
네 번째,
항상 일주일에 한 번 선생님의 상담이 있습니다. 이건 어디 가서 하는 게 아니고 집에서 간단하게 전화로 통화하는 거라서 편하고 좋습니다. 엘리하이 엘리하이의 동생도 좋아하는 엘리하이 한번 꼭 체험해보세요. 안녕!